저는 30대 중반이고 남편은 30대 후반입니다. 결혼은 제가 25살 때 했습니다. 남편이 당시에 괜찮은 조건으로 이직하게 되었고 저도 취업에 성공했었거든요. 돈을 많이 모은 건 아니지만 당시 양가 부모님 모두 결혼 비용을 보태줄 수 없었기에 언제 결혼하든 풍족하지 못할 것 같아 그냥 그때 결혼했어요. 시댁은 금전적 여유가 없는 집이고 저희 집은 부모님 노후까지만 보장된 상태이며 대학 등록금까지 도와주고 결혼은 늘 알아서 하라고 했습니다. 축의금은 20은 부모님, 80은 저에게 주시기로 했습니다. 취업이 잘 되면서 일이 잘 풀리니 남편과 둘도 없이 사이가 좋을 때이기도 해서 결혼했었네요. 문제는 신혼생활 1년 만에 아이가 생겨서 제가 일을 관두게 됐어요. 대학생이던 저희 동생이 매일같이 와서 아이를 함께 봐줬습니다. 시댁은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지도 않고 특히 손녀딸이라는 이유로 잠깐 봐주는 것도 싫다고 했고요. 친정 부모님이 여동생한테 한 달에 50만 원씩 1년 동안 줬습니다. 저희 부부 외벌이인 상태라 힘들 거라고요. 시간이 지나고 저희 딸 어린이집 들어갈 무렵에 제가 좋은 기회로 복직했어요. 운이 크게 따랐죠. 애가 하원할 때 저나 남편이 없으면 그때도 여동생이 봐줬어요. 그러다 몇 년 전 딸 7살 생일에 여동생한테 700만 원을 줬습니다. 내 딸 이만큼 키운 거 차라리 내 몫인데 언니가 이만큼밖에 못해줘서 오히려 미안하다. 취업 준비하는데 쓰라며 줬어요. 문제 본론은 이겁니다. 시댁이 여유가 없는 이유가 신호 앞으로 돈이 너무 많이 들어서예요. 어릴 적 크게 아팠습니다. 대학교 3번 중퇴하고 이것저것 사업 벌이고 망했어요. 최근에 신우가 이제 조용히 그냥 평생 직장 가지면서 살고 싶다고 카페를 열겠다 했다네요. 시댁에서 1,000만 원을 보태달래요. 남편도 한술 뜹니다. 천이 좀 그러면 여동생이랑 똑같이 700은 안 되겠냐고요. 저는 절대로 싫다는 입장입니다. 어떻게 여동생이랑 신우랑 똑같이 돈을 줄 수 있겠어요. 그 700도 제 돈으로 다 준 거였어요. 남편도 양심이 있으면 제가 700 건넬 때 한 푼이라도 보탰어야 정상 아닌가요? 그러면서 자기 동생한테 1,000만 원만 해줘라가 무슨 논리인지. 시댁에선 저희 딸한테 10,000원짜리 한 장 용돈으로 준 적도 없습니다. 시어머니가 가족끼리 구차하게 차별하지 말라네요. 이 문제로 이혼 입에 올리며 딸한테 못 볼 꼴 보이며 상처 주기는 싫은데 정말 스트레스 받아 미칠 것 같아요. 추가합니다. 어제 글 올리고 다른 일들이 바빠서 오늘 다시 댓글 확인했습니다.
혼자 분노에 차서 글 올린 건데 많은 분이 같이 화내주셔서 위로됐어요. 사실 여기 저보다 더 최악의 사연들이 많이 올라오는 곳이라 이런 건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줄 알았거든요. 하여튼 비판적인 댓글 중 대다수는 전업주부였는데 여동생 도움은 괜히 왜 받았냐는 질문이 있어서 대답해드리자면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 일찍 아이를 갖게 돼서 비용이 부족했습니다. 조리원은 당연히 못 들어가고 바로 육아 시작이었는데 남편은 집에 들어오고 이틀 뒤부터 바로 정상 출근했고요. 남편이 출장이 잦은 직업이라 집에 안 들어오는 날이 많았고 들어와도 아이 얼굴 아주 잠깐 보고 씻고 잤어요. 말 그대로 독박 육아였습니다. 제가 당시에 165에 45kg까지 빠졌어요. 제 몰골이 그러니 여동생은 제가 만류해도 계속 왔었고요. 친정 부모님은 저 젖몸살 앓을 때랑 한 달에 두어 번 정도 오셔서 아이 몇 시간 봐주시고 반찬 주시고 가셨어요. 시부모는 딸이라는 이유로 얼굴 보러 오시지도 않았습니다. 제가 저희 딸 3살 되던 해에 바로 재취업했습니다. 그때도 손 많이 탈 때였는데 그 전까지 취업 준비는 어떻게 할 수 있었겠습니까? 다 여동생 때문이죠. 남편은 애기 5살 될 때까지도 육아에 참여 안 했어요. 여동생이랑 저랑 딱 6살 차이라 20살 때부터 계속 저희 딸 돌본 거예요. 동기들은 다 대학생활 즐길 때죠. 시누는 그 사이에 옷가게 2번 망하고 잠깐 취직했었던 곳도 3달 일하고 관뒀어요. 자기는 타고나기를 약하게 태어나서 일 너무 힘들다는 소리만 하면서요. 근데 카페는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 시댁에 가면 저희 애한테 관심 하나 없고 들고 온 애기 과자 주워 먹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너 남동생 태어나면 고모가 너한테 주던 사랑 다 뺏어서 너희 동생 줄 텐데 어떡하니? 옆에서 이런 소리나 해댔고요. 다행히 그럴 때마다 남편이 막아줬지만요. 네, 7,000원 주기도 아깝습니다. 시누는 가족 아니냐며 비아냥거리는 댓글 다시는 분들 선뜻 7만 원이라도 주고 싶을지 한번 생각해보세요. 그리고 생활비는 각출합니다. 나머지는 다 각자 관리해요. 초반엔 삐걱거렸지만 이게 편하더라고요. 여동생한테 700만 원 준 것도 전부 제 돈이었고요. 그래서 더 많이 주지 못한 것도 있어요. 남편이 여동생한테 1,000만 원이든 700만 원이든 주자고 하는 건 반반 혹은 제가 70%쯤 내줬으면 하는 뜻으로 말한 거고요. 댓글 1. 대우가 다른데 보상이 같으면 그게 역차별이라고 딱 잘라요. 도둑 심보 나 부끄럽다고 가차없이 말해요. 남편은 1,000만 원도 못 모으고 뭐 했대요?
댓글 2. 남편한테 동생한테 그 돈 그냥 준 거 아니고 내 딸 자라는 동안 나 대신 고생하고 희생한 것에 대한 감사한 마음에 대한 대가지 그냥 준 거 아니라고. 시누는 내 딸 자라는 동안 뭘 고생하고 희생했는지 말해보라고. 그 돈 줄 때 넌 보탰냐고. 사람이 기브앤테이크까지는 아니어도 최소한의 성의는 보여야 하는 거 아니냐고. 나한테 뭐 맡겨둔 거 없다. 말하지 말라 해요. 댓글 3. 님 돈으로 700 준 거면 남편 돈으로 700 주면 되겠네요. 크크크. 다달이 용돈에서 차감하고 컴퓨터 등 고가 전자제품 처분해서 알아서 하라고 해요. 자꾸 헛소리하면 여동생이 애 봐준 비용 시세대로 쳐서 돈 다 줄 거라고도 하고요. 댓글 4. 여동생이 이때까지 자기 딸 손녀 봐줄 때 관심도 없다가 갑자기 700에만 관심을 가지는 쓰레기 같은 사람들이네요. 자기들 돈으로 700 주라고 하세요. 진짜 상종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 댓글 5. 이것저것 사업을 하다 망했는데 카페를 차린다고 평생 직장이 될 수 있는 건가? 안타깝네요.